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 채널입니다. 6월 16일 또 빠르게 한번 현재 상황하고 시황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3일날 좀 급락이 좀 나왔죠. 13일날 나왔던 게 이제 이스라엘이 이란한테 미사일을 쏴서 하락을 했죠. 그래서 거의 유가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원래 전쟁 이슈나 또는 그런 게 나오면은 방산주하고 이런 게 좀 먼저 움직입니다. 뉴스 나오자마자 움직인 부분이 좀 있고, 그래서 아마 주말에 좀 불안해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한데, 기업이 망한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지정학적 요소거든요. 하지만 이제 전쟁이 일어나면 실제로 되게 커지지. 왜냐면 또 이란 같은 경우는 또 그쪽이 이제 전쟁이 일어나면은 이제 석유를 공급을 엄청나게 아시아권하고 다 전 세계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게 힘들죠. 만약 전쟁이 일어나면. 그리고 그럼 유가가 상승을 할 거고, 유가 상승 때문에 석유 관련주들이 또 방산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근데 오늘은 반대로 좀 떨어졌죠. 오늘은 반대로 떨어졌고, 이게 지금 오늘 코스피가 2946.66포인트 1.8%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와, 숫자도 좋네. 777.26포인트 1.09% 상승을 했습니다. 환율은 1360.9원으로다가 마이너스 7.6원 하락했고요. 유가는 72.98달러 7.26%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금값은 3452.8달러 1.43% 상승을 했고요. 금값하고 달러도 좀 오른 부분이죠. 오늘은 좀 환율은 그래 떨어졌습니다. 일단 이란하고 이스라엘 긴장 고도로 전면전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에 따라 좀 투자 심리가 회복이 좀 된 부분이고, 외국인은 9거래일 만에 순매도 전환한 부분이 있지만 개인 기관이 매수세를 지수 상승 견인으로다가 좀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업종별로는 이제 기계 장비, 건설, IT, 증권 업종 중심으로 좀 상승을 했고요. 그다음 방산주, 현대로템, LG, LIG 넥스원, 요거는 지정학적 리스크 수혜주로 신고가가 좀 경신이 됐습니다.
그리고 AI 정책 수혜 테마 쪽으로 해서 AI 정책 기대감에 또 여러 개들 올라갔고, 알체라, 오브젠, 또 뭐였더라? 생각이 안 나네. 프리장 또 어떻게 나올라나? 알체라, 오브젠, 그 다음에 얘네들 롯데이노베이션 얘도 마찬가지 상한가 나왔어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하고 핀테크 관련주도 강세를 좀 띄워주고 있고요. 이건 또 그러네. 그래서 지금 또 FOMC하고 그다음 G7 정상회의 등으로 해서 그거에 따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출국을 해서 세계에 어떻게 보면은 첫 이제 해외 첫 나가는 거고, 이제 평가를 어떻게 보면 받는 거죠. 정치적인 거에서 평가를 받는 건데 잘 하시겠죠? 잘 하실 거고, 그런 거를 좀 체킹을 같이 좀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테마주가 되게 무서운 게, 이런 게 테마주가 되게 무섭거든요. 딱 보여드리면, 일단 코스피는 현재 3000포인트를 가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눌렸다가 다시 지금 월봉이 아직도 문제가 없어요. 제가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도 이란이 또 이란하고 이스라엘 또 전쟁 또 분쟁이 일어나 갖고서 또 그때도 몇 월이었더라. 그때도 또 주가가 폭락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란하고 이스라엘 언제였더라? 이번이 처음이 아니거든요. 물어볼게요. 언제였는지. 이게 6월 13일이 처음이 아니란 말이죠. 얘네들이 저번 그때 언제였더라 증시 안 나네. 그때도 프리장 때도 엄청나게 좀 많이 빠졌었는데 24년 10월인가 이란이 탄도미사일 180여 발사해갖고 그때 되게 주가가 또 내려갔었는데, 일단 지수 먼저 보면은 아까 코스피도 좋지만 코스닥도 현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잘 지켜주고 있고, 요거는 뭐 정치적인 것도 있지만은 또 어쨌든 이란하고 이스라엘이 미사일 쏴갖고 그것 때문에 좀 안 좋은 부분인데, 더 이상 뭐 트럼프 대통령도 뭐라고 했냐면은 때로는 또 싸울 필요도 있다. 싸워서 해결할 문제도 있으니까 싸워라 <laughs> 이런 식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이 미사일 쏜 게 미국이 모르는 상태에 쏠 수가 없거든. 근데 이제 핵 그것 때문에 부시려고 했다는데 참 정치적인 뭐 그런 게 있겠죠. 어쨌든 아니면 시야 인버스를 그냥 몰빵을 했던지, 그런 다음에 쏘게 만들었던지. 어쨌든 현재 자리는 아직은 괜찮아요. 괜찮고요. 오늘 또 시장 또 같이 좀 봐야겠지만은, 이 보세요. 흥국석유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간 거거든요. 오늘 좀 내렸고, 일단은 테마주들이 그래요. 이제 급등이 얘도 이제 전쟁 뉴스, 전쟁은 안 나지만은 전쟁 뭐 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전쟁에 관련해서 이제 중동 쪽이 또 분쟁이 일어나면은 당연히 유가는 상승을 할 거고, 그럼 기름값이 오르겠죠. 그러니까는 석유 관련주들하고 방산주들이 일제히 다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지금 보시면은 반대로 지금 떨어지고 있죠. 지금 얘네도 그렇고, 이런 거 봐봐요. 얘네도 지금 12%지만은 장대음봉 맞았죠. 장대음봉 개인이 사죠. 개인. 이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게. 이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은데, 얘는 누가 샀냐? 얘도 개인이 샀죠. 여기까지 올려놓은 다음에 잠깐 먹고 잠깐 먹고 다 빠진단 말이에요. 얘네들 보면 계속 테마는 돌고 돌고 하지만 그 반도체주들이 갈 때가 됐는데 반도체주도 좀 안 갔고, 보시면은 이렇게 계속 급등 나왔다가 밑으로 뺐다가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테마주 다 그래요. 얘도 그렇고, 얘는 괜찮네. 한국 셀석유는 뭐 대단하게 올라가네요. 그리고 대한유화도 얘는 올라오지도 않았죠. 그 다음에 방산주 관련주들 또 이렇게 계속 좀 올라갔고요. 방산주는 계속 좋았죠. 방산주들 탱코 뭐 이런 식으로다가 대부분 종목들이 급등주를 보면은 하락한 종목을 보면 나오겠죠. 이런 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제넨바이오 뭐 상평갑이네. 위니아, 위니아도 상평갑이네.
내추럴엔도텍 얘도 뭐 결단낼 기업이죠. 얘도 안 좋고 장난 아닌데, 와, 이런 거 걸리면은 죽어나는 거예요. 죽어나는 거. 네? NM바이오 이런 거 걸리면은 죽어나는 겁니다. 되도록 이런 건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상승률 알체라 막 얘네들, 이런 애들. 삼성 SDS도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와, 빛을 보네요. 삼성 SDS. 이런 종목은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했죠. 이런 종목은 삼성 SDS 금융도 가지고 있고 오히려 사야 될 구간이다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뭐 상당히 18년, 이게 언제야? 그때도 추천드리고 좀 내렸지만은 그 이후에 25년에도 24년인가 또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는 뭐 걱정할 필요가 없죠. 네, 삼성 SDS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AI 테마 관련주 SI AI 테마 저런 쪽으로 해서 좀 많이 올라갔고, 하락 종목들도 많죠. 올라간 종목도 있지만 반대로 하락 종목들, 일단 2차전지하고 바이오 게임주들 이런 게 좀 하락이 나왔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 등 초반에는 강세 후에 차익 실현이 좀 출현이 됐고요. 뭐 에코프로 BM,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펄어비스, 카카오, HLB 이런 게 조금 하락이 좀 나왔고, 상승 종목은 아까 상한가 종목도 있지만은 그래도 좀 DL, 아까 DL 뭐 저기지? DL 파마? DL 파마텍 얘는 임상 2상 MSH 치료제 미 임상 2상 유효성 확인으로 올라간 거고, 알체라 같은 경우는 AI 정책 기대감, 지능형 로봇 테마 수혜 이런 거. 그 다음에 롯데이노베이트는 AI 혁신. 이제 AI 관련주들이 계속 돌 거란 말이에요. AI가 무시 못 하거든. 엄청나거든. 오브젯도 마찬가지. 우리 기술은 원자력 방산 테마 쪽으로 올라간 거고, 헥토파이낸셜 요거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인가? 야, 이거 미국에서는 엄청 쓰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테크 테마가 현재 좀 강세예요. 강세. 종목들 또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은 일단은 네이버도 좀 올랐고요. 네이버 조금 올랐고, 그 다음에 버즈는 2,000원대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는데 추천주는 아니지만은 이런 종목이 또 올라간다. 신규주 때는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죠. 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였더라? 또 신규주인데 에이오 브랜즈, 얘도 대단하죠. 얘도 이렇게 뺐다가 다시 이렇게 올리고 있고 대단합니다. 그리고 전자는 현재 지금 박스권 형태로 해주고 있고요. 네오위즈 물어보시는데, 네오위즈는 좀 네오위즈 홀딩스를 겁나게 올리고 있더라고요. 이 새끼네. 홀딩스를 겁나게 올리고 있고, 네오위즈는 어디까지 눌릴지를 좀 봐야겠지만은 제 추천가가 21,000원대니까 22,000원을 이탈하면 좀 위험하지 않을까? 21,000원. 차라리 여기까지 눌릴 때 들어가시더라도 여기까지 눌릴 때 17,000원까지 보면서 20,000원짜리에서도 추매 가능하긴 한데 바닥이 어딜지, 이렇게 해서 다시 올릴지, 원래 30,000원 좀 갈 줄 알았는데 좀 못 갔어요. 반면에 네오위즈 홀딩스는 왠지 이거 작업 치는 것 같은데, 네오 홀딩스는 겁나 올라가요. 겁나 겁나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오위즈 홀딩스는 왠지 이거 작업 치는 것 같은데, 이거 어차피 얘가 그 홀딩스가 지주사니까, 얘 아닌가? 잠깐 맞죠? 네오위즈 홀딩스가 나성균 왜로 돼 있냐, 씨. 빨리. 네오위즈 홀딩스가 31%란 말이에요. 지주사거든요. 네오위즈 홀딩스가. 아, 그리고 코리아나 지금 차트 기가 막히게 모으고 있습니다. 이거 한 번만 터지면 돼요. 이거 터지면 코리아나. 오늘 누가 샀냐? 개인이 샀네. 코리아나는 차트 이쁘게 형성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나스닥 지금 프리장 나스닥 그 21,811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지금 0.78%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나스닥 현재 내일 그러면 우리 증시도 아마 상승 흐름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고, 에코 여기서 이탈하면은 피곤해지는데 다시 올라타야 되거든요. 여기를 올라타야 되기 때문에. 외국인 샀냐? 그래, 좋다. 외국인이 그나마 수급은 개인이 안 사서 다행이고, 또 종목들 보면은 검색식에 이렇게 보면은 또 좋은 종목도 나오거든요. 세코닉스 제가 추천했던 거고, 정배열 종목은 진짜 하지 마요. 정배열 종목은 진짜 고생합니다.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자, 얘도 차트 이쁘다 이거. 사람 테크놀로지 1,000억 적자 수급만 좋으면, 아, 외국인 계속 사네. 이것도 갈 종목이네. 갈 종목, 움직일 종목이네요. 다리가 딱 움직일 종목 역시 뭐. 그다음에 한국타이어도 마찬가지. 아직 자리는 잘하지 않았어요. 잘하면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신규주. 얘도 여기만 치면은 뭐 움직이지 않을까? 여기만 치면. 뭐 샀냐? 외국인이 샀고, 지분 뭐 어쩌고저쩌고 사는데 이 새끼는 뭐 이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한국 아니야. 한비소프트도 이것도 2% 조금 올라오기는 2%밖에 안 올랐는데 다리는 뭐 굉장히 형성하고 있습니다. SK도 대단하네. SK도 여기서 여기까지 뺐다가 오늘 18만원까지 뺐다가 다시 이렇게 올리고, 얘는 뭐 보유자 영역이지 보유자 영역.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내일 뭐 미국 시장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어떻게 움직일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하고 이란 그게 이제 확대는 좀 안 될 것 같다, 뭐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 갖고, 그래서 좀 너무 겁 안 먹으셔도 되지 않을까. 왜냐면 미국이 개입할 거예요. 개입할 거고 이란이 이스라엘을 못해 개입하면은. 그리고 다 방어하는 그런 것까지 다 지원해 주잖아요. 일단은 AI하고 방산 정책 테마주들이 중심을 매수세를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고요. 그리고 단기 급등하는 종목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 때문에 경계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스닥 또 마찬가지로 AI 반도체 기대감하고 그 다음에 금리도 동결한다는 기조 그런 내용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정학 리스크 완화 기대감에 투자 심리 회복이 좀 긍정적이고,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 다시 하락세를 나와주고 있고요. 그래서 내일도 테마주들이 계속 형성이 될 겁니다. AI 정책 수혜주하고 그다음 방산, 전력기기, 그다음에 핀테크, 스테이블 코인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거고, 추격 매수보다는 추격 매수를 하면 안 되죠. 저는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니까 추격 매수 하지 말고 눌림목 공략을 해야 됩니다. 급등주도 눌림목을 공략을 하면은 또 충분히 단기간에 한다고 하면은 단기간에 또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떨어진 종목 위주로 공략하셨으면 좋겠고, 올라간 종목보다는 떨어진 종목으로다가 공략을 하세요. 이거는 오늘 건 정리 못했고 어쨌든 떨어진 종목으로 해서 공략을 하시다 보면은 또 여기서 아직 안 오른 종목들도 있습니다. 물론 올라서 현대건설이나 이런 거 많이 올랐죠. SK도 많이 올랐고, 많이 올라서 그런 종목보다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공략을 하셨으면 본인한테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주식 투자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좀 하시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지금 하락장은 아니고 폭락장도 아니기 때문에 너무 겁나지 마시고, 정확적 리스크는 항상 단기에 끝나거든요. 거의 단기에 끝나기 때문에, 물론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런 경우는 좀 예외지만은 어쨌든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조만간에 전쟁을 이제 마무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남북한의 이제 이재명 대통령하고 또 북한 김정은하고 또 정상회담이 또 할 수도 있는 거고, 해야죠. 왜냐면은 남북 관련주도 물려 계신 분들은 한 50% 한 거의 한 뭐 한 7, 80% 이렇게 손실이 크게 나고 있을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많이 올라갔거든, 남북 테마주도. 그래서 테마주들이 되게 무서운 게 그런 부분이거든요. 기대감으로 올라요, 주식은 거의. 그래서 그래도 기업 실적이 좋고 그런 기업을 분할로다가 접근을 하면 좋은 성과가 반드시. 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